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어서 국민여론조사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헌 제이십오 조 규정에 따라 전체 집계된 최종 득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투표 결과의 반영 비율은 대의원 백분의 십오, 권리당원 백분의 오십오, 국민여론조사 백분의 삼십입니다. 국민선거인단을 제외한 모든 발표는 선거인단 수, 투표자 수, 투표율을 먼저 발표한 후 발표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기호순입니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제이 차 임시전국 당원대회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최고위원 단수 후보에 대한 찬반 투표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황명선 최고위원 후보에 대한 찬반 투표 결과입니다. 누적 권리당원 선거인 수 백십이만 칠천사십사 명, 누적 유효 투표자 수 육십사만 칠천삼백팔십삼 명, 투표율은 칠십, 아, 죄송합니다.
투표 많이 했네.
오십칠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결과는 찬성 오십오만 사천오백삼십칠 표, 반대 십만 이천팔백사십육 표,
왜 이렇게 많아? 반대가 너무 많은데?
전체 유효 투표자 육십사만 칠천삼백팔십삼 명 중 찬성 오십사만 사천오백삼십칠 표로 과반 이상 득표하였으므로 황명선 후보가 최고위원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당대표 선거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권역별 권리당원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호남권 권리당원 선거인단 투표 결과입니다. 호남권 권리당원 선거인단 수 삼십육만 오천팔백구십이 명, 유효 투표자 수 십팔만 칠천사백칠십이 명, 투표율은 오십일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투표율이 별로 안 올라갔네.
결과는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 투표수 십이만 사천 오십구 표, 투표율 육십육 점 오칠 퍼센트.
십팔만에 십이만이니까 이겼지.
기호 이 번 박찬대 후보 투표수 육만 이천팔백십오 표, 투표율 삼십삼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차이가 차이가 많이 났네. 그, 그 흐름이 그대로구만. 충청권이나 뭐
이어서 경기 인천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경기 인천 권리당원 선거인수, 선거인단수 이십구만 팔백육십팔 명, 유효 투표자 수 십팔만 삼백사십삼 명, 투표율은 육십이 점 공공 퍼센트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투표율이 높네. 여기는 투표율이 많이 올라갔네.
결과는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 투표수 십이만 삼천팔백사십칠 표, 투표율 육십팔 점 오오 퍼센트. 기호 이 번 박찬대 후보 투표수 오만 칠천이백오십육 표, 투표율 삼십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음. 자, 여기 그, 음,
다음은 서울, 강원, 제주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서울, 강원, 제주 권리당원 선거인단 수 이십사만 사천이백육십팔 명, 유효 투표자 수 십사만 삼천백삼 명, 투표율은 오십팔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음,
결과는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 투표수 구만 육천오백육십일 표, 투표율 육십칠 점 사오 퍼센트. 기호 이 번 박찬대 후보 투표수 사만 육천오백팔십이 표, 투표율 삼십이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지금부터 권리당원 선거인단 누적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권리당원 누적 선거인단 수 백십일만 칠백삼십이 명, 누적 투표자 수 육십삼만 삼천사십이 명, 누적 투표율 오십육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음.
결과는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 투표수 사십이만 팔백오십일 표, 투표율 육십육 점 사팔 퍼센트.
육십칠, 일 똑같네.
기호 일 번
거의 뭐 전국이 비슷하게, 예,
야, 희한하다.
투표수 이십이만 육천백구십오 표, 투표율 삼십삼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지역의 차이도 없고 그냥 똑같네요. 지역 간 차이도 없고 전국이 그냥 똑같이 나온 거야 보니까.
다음은 전국 대의원 누적 투표 결과입니다. 전국 대의원 누적 선거인 단수 만 육천팔백삼십일 명, 누적 투표자 수 만 삼천구십삼 명, 누적 투표율은 칠십칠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결과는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 투표수 육천백사십이 표, 투표율 사십육 점 구일 퍼센트, 기호 이 번 박찬대 후보 투표수 육천구백오십일 표, 투표율 오십삼 점 공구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국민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 투표율 육십 점 사육 퍼센트, 기호 이 번 박찬대 후보 투표율 삼십구 점 오사 퍼센트. 이상의 후보, 후보별 득표 결과를 기초로 당헌 제이십오 조에 따라 전국 대의원 십오 퍼센트, 권리당원 오십오 퍼센트, 국민여론조사 삼십 퍼센트 비율로 반영한 최종 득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 득표율 육십일 점 칠사 퍼센트, 기호 이 번 박찬대 후보 투표율 삼십팔 점 이육 퍼센트. 이상으로 정규 제사 호 제육십육 조에 의거하여 기호 일 번 정청래 후보가